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오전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오늘도 허경영 <clears throat> 국가혁명당명의 대표님께서 어, 세계 황제로 어, 등극하시는 그날까지 어, 제 주변에서 일어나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어, 기록으로 좀 남겨놓으려고 합니다. 오늘이 구월 구일 화요일이네요. 어, 그러면은 어제 아래 구월 칠일이 백로입니다. 입추쳐서 이제 그 다음 백로 추분 이래 되죠. 그러니까 백로가 지나갔어요. 그래서 그래도 아직 이래 덥습니다. <laughs> 아직 더워서 반바지 입고 뭐 슬리퍼 신고 이렇게 출근을 하는데, <clears throat> 어제 아침에는 제가 이제 출근을 하는데 보니까 그 길가에 고양이가 죽어 있더라고요. 그러면은 저는 여기 부산 강서구에 이제 이렇게 직장이 있는데, 강서구청에 제가 전화를 조금 그 내가 공무원으로 있으면서도 그렇지만은 어 지금도 이렇게 가끔씩 해요. 특히 에, 그 길가에 고양이 죽어 있는 것을 많이 봅니다. 어, 그러면 그 공무원으로 있을 때에 자전거를 타고 김해 내동에서 저, 저 김해공항까지 자전거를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타고 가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고양이가 죽어 있는 걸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러면은 어떤 경우는 그 찻길에 차에 받쳐가지고 고양이가 죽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러면 차가 며칠 한 보름 한 달 이래 지나버리면은 나중에 되면은 저것이 무슨 걸레 쪼가리로, 쪼가리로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고양이 죽은 거예요. 얼핏 보면은 걸, 걸레 쪼가리 <laughs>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떤 경우는 이제 죽은 지 얼마 안 돼 있는 것도 있고 이렇거든요. 음. 그럼 그런 걸 치워야지. 안 치우면은 뭐 그 안 좋잖아요. 그게 뭐 거기서 미관상 안 좋고 이렇게 할 때는 이제 구청, 강서구청에서도 이제 그거를 어, 치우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아, 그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전화를 자주 해가지고 좀 여기 이제 어느 지점에 고양이가 차에 받쳐가지고 죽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알릴 때가 많아요. 최근에도 어, 한 몇 달 전에도 이렇게 죽어 있어가지고 내가 어제도 아침에 이제 그렇게 고양이가 아침에 출근할 때 보니까 죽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제 강서구청에 전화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어, 생각을 하고 이제 이래저래 있는데, 우리 회사 주변, 주변에 있는 어떤 그 직장 아주머니들이 아침 일찍 출근하면서 몇 사람이 같이 출근하면서 그걸 본 것 같아요. 자기, 자기 직장 바로 그 부근이니까. 그래서 그 아주머니들이 죽은 고양이를 가져가대요. 어, 그거까지는 봤습니다. 아마 땅을 이제 삽으로 파가지고 아마 묻은 것 같아요. 제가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이 회사 안에도 고양이를 이렇게 고양이들이 자기가 저절로 왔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고양이가 몇 마리 있어요. 어, 대여섯 마리가 늘 왔다 갔다 하는데, 어떤 분들은 그 고양이를 좋아해 가지고 고양이 그 먹는 그 뭐 음식 그 통조림 그 그걸 아침마다 가져와 가지고 고양이한테 주는 그런 직원도 있고 이래요. 어. 여기 그런 고양이가 여기 있다가 안에서 죽으면은, 회사 안에서 죽으면은 그거는 내 구청으로 전화하기도 좀 그렇고, 제가 그거는 땅을 파서 묻습니다. 아, 우리 회사, 어제 본 것은 우리 회사가 아니고 저 길, 길 옆에 죽어 있으니까 그거는 내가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. 그런데 회사 안에서 고양이 이제 삽도 있고 꽃갱이도 있고 다 있습니다. <laughs> 파가지고 묻어버립니다. 어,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을 생각할 때에 이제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요. 죽음. 그 고양이도 죽고, 어, 사람도 죽잖아요. <laughs> 생로병사라 그러는데, 에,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생로병사, 우리가 이제 특히 쓰는 말이 그렇잖아요. 저 사람이 좀 멀쩡한 사람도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멀쩡하게 생활하던 사람도 갑자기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갑자기 참 사람 죽, 죽는 것도 참 진짜, 아, 천태, 뭐라 그러나, 죽, 죽는 그것도 어, 천태만상이에요. 아침에 정상적으로 잠 잘 자고 일어나가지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화장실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제 출근 준비하기 위해서 화장실에서 씻고 뭐 그렇게 양치질하고 그렇게 하잖아요. 뭐 대소변 보고 씻고. 그래 화장실에 들어간 사람이 이제 뭐, 뭐 한 십 분, 이십 분 되면 나오잖아요. 그런데 한 삼십 분, 사십 분 돼도 아, 안 나오니까, 그래 이상해서 가보니까, 어, 뭐 심근경색으로 죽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. 뭐, 뭐, 얼마나 많아요. 사람 죽는 것도.
그런 것도 있고, 뭐 갑자기 또 이렇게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어, 갑자기 갑자기 호흡 곤란을 해가지고 돌아가시는 분, 그런 분들도 봤습니다. 어, 또 듣기도 하고. 그런데 대체로 보면은 이제 멀쩡한 사람들도 어, 어제 고양이 죽은 거 보고 사람 죽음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. <laughs> 어, 멀쩡한 사람도 이제 갑자기 이제 몸이 좀 이렇게 안 좋다 이래가지고 집에서 이제 도저히 참을 만하, 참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병원에 가는 거 아닙니까? 병원에 가니까 이제 뭐, 암 말기다 뭐 이래가지고 몇 달 동안 이제 고생하다 돌아가신 분도 있고, 한 석 달, 넉 달 이렇게 고생하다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, 경우에 따라서는 하여튼 그래 생로 병, 병을 얻고 그 다음에 죽는다. 그런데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병로, 병로사생이라는 그런 말을 한 것 같아요. 좀 기억이 오래되니까 <laughs> 좀 그랬는데, 생로병사가 아니고 병사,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강조를 하시더라고요. 허경영 신님께서는 병사생로인가 아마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. 참 그것도 참 미안한 이야기입니다. 하여튼 간에 사람이 죽으면은 다시 태어난다. 아, 아, 그, 이제 그런 이야기를 신님께서 이렇게 하셨어요. 즉시 바로 태어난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자기가 이제 평상시에 에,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서 뭐 심지어는 이제 동물로도 태어나고, 또 자기가 이제 평상시에 살아있을 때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면은 좋은 부모 밑에 잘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. 말 한마디라도 남한테 정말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남한테 그 기분 나쁜 말을 해서는 안 되고, 얼굴 표정도 <laughs> 남한테 나쁜 표정 지어서도 안 되고, 생각은 말할 것도 없고, 어떻게 하든지 남 잘 되려고 해줘야 되지. 남을 이렇게 피해를 줘가지고 자기가 잘 된다는 것은 그거는 진짜 그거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일 아닙니까?
자기가 살기 위해서 남을 이렇게 남을 완전히 알거지 만들고 남을 정말 분통해가지고 재산 다 빼뜨리고 그 사람은 뭐 기초수급자, 기초수급자가 되는 것도 저 그것도 어렵더라고 보니까. 기초수급자 되기를 엄청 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런데 여러 가지 조건으로 기초수급자가 안 돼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, 남을 괴롭혀가지고 자기가 부자가 된다는 거, 잘 된다는 것은 그거는, 그거는 그 사람들은 죽고 나면은 진짜 좀 벌 받아야 안 되겠어요. 살아있을 때도 벌을 받아야 되겠지만은, 아이고, 말이 또 옆으로 갑니다. <laughs> 예. 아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생각하고 그렇게 삽니다. 아. 왜냐니까 다 이제 우리 내, 만약에 내가 죽고 나면 애들한테 짐이 되니까 애들이 그 치우더라도 그 짐이 되잖아요. 직, 직업 중에서 그, 그러니까 애들이 내 죽고 난 다음에 짐을 가급적이면 줄어들어야 좋으니까. 아. 그리고 이제 직업 중에서 장례 지도사도 있고 유품 정리사도 있고 그래요. 사람이 이제 요즘 고독사가 많으니까 유품을 이렇게 이제 뭐 사람이 폐기물이, 폐기물이 뭔가 하면은 지금 현재 이런 우산, 비 오면은 우산이 얼마나 이 소중하고 좋느냐고요. 저, 뭐, 저는 얼마 전에 내가 부전시장에, 부산의 부전시장에 일보러 갔다가, 어, 비가 갑자기 소나기가 오는데 말이지, 우산이 없어가지고 한, 한 시간 정도, 어, 그리고 우산은 얼마나 비 올 때는 유용하게 쓰이느냐고. 그런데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이, 이 우산은, 사람, 죽은 사람이 쓰던 우산, 그런 우산은 폐기물입니다. 폐기물. 이런, 이런 선풍기도 죽고 나면은 폐기물이에요. 폐기물. <laughs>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, 유품 정리사, 아, 유품 정리사라는 직업이 있고 또 장례 지도사라고 하는 지, 직업이 있죠. 뭐 요즘 이제 일 인 생활자가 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, 유품 정리사, 뭐 이런 장례 지도, 지도사, 뭐 이런 직업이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가 보더라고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쓴 이제 글을 이렇게 쭉 보면은 어떤 때 가보면은 <laughs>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사람이 죽어도 이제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. 뭐 정말 가족하고도 인연을 끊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, 어. 뭐 이혼해가지고 뭐 이렇게 살, 살고, 뭐 부모하고 뭐 이렇게 형제, 형제끼리도 인연을 끊고 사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살아있을 때 뭐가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죽고 난 다음에 죽어도 누가 뭐 전화를 안 하니까, 인연을 끊었으니까 전화를 안 하는 거단 말이에요. 어, 아주 가까운 친인척인데 가족이단 말이에요. 가족. 가족인데도 어느 도단 시대라고 지금. 그러니까 그 노상원이라고 있잖아. 노상원이 저 옛날에 그 정보사령관 하던 사람, 노상원이하고 저, 저 국방부 장관 김 국방부 장관 이름이 지냈잖아요. 어. 정보사령관, 전 정보사령관 투스탄가 그래요. 열두 개짜리인데 그 여성 그 군인을 성추행하다가 자, 잘린 사람이에요. 이번에 그 십이삼 그 내란 때 그 큰, 큰 역할을 하려고 하다가 그 못했지. 김용, 노상원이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노상원이 딸이 에, 죽었을 때 십오 일 뒤에 알았다 그래요. 십오 일 뒤에. 그러니까 노상원하고 자기 딸하고, 노상원이 자기 부인이 있잖아. 부인하고도 자기 딸하고도 십오 일 동안 전화 한 통화 안 했단 말이에요. 그 바로 옆집인가 살, 살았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옆집인가 윗집인가 아래 윗집인가 살았는데, 그래 부모 자식 간에도 뭔가 이렇게 그 뭔가 이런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서 이렇게 어느 도단, 쉽게 말해서 연락이 끊어져 버리면은 그런 경우가 있다고. 그러면은 이제 냄새가 나잖아요. 냄새가. 뭐 이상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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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냄새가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때서야 뭐 집주인이나 이걸 통해서 이제 연락을 하고 문을 열어보면은 그때는 뭐 참 아침에 이 말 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구더기 천국 아닙니까? 구더기 천국.
사람 시신이 이제 썩어가지고 구더기 천국으로 돼 있다. 그럼 그거를 정리해주는 그 직업이 있어요. 그것이 장례 유품 정리사 또는 장례 지도, 지도자라고. 사람이 죽을 때에 그와 같이 죽는 사람이 지금 현재 그게 잘 알려지질 않아서 그렇지 아마 비일비재할 거예요. 많다고. 그 중앙일보 보면은 유품 정리사의 기록이라고 하는 그런 그 시리즈가 얼마 전에 나왔거든요. 그걸 이렇게 쭉 보면은 젊은 사람인데도 육십 살 전에도 그게 많아요. 얼마 전에 내가 아주 잘 아는 사람인데 그 사람도 뭐 육십 안 되지 오십 대 초반인데 갑자기 죽었, 죽, 뭐 하여튼 간에 죽었어요. 죽었는데 다행히 그 사람은 자기 이제 친구가 있어서 친구가 이제 좀 자주 전화를 하고 이랬던가 봐요. 뭐 친인척은 분은 또 이래 있는데 연락을 뭐 그진 안 하는가 봐요. 그러니까 뭐 살기가 어려우면은 더 안 하죠. 살기가 서로서로 좋고 우애관계가 좋으면은 연락이 잘 되지만은 자기도 살기 어렵고 여기도 어려운데 그러면은 인연을 뭐 끊, 끊기다시피 이렇게 되니까 연락을 안 하잖아요. 그러면은 사람이 죽어서 있어도 열, 전혀 모른단 말이에요. 그냥. 근데 다행히 이제 그 사람은 그 친구가 있었어요. 친구가 연락이 안 되니까 찾아가 보니까 죽어 있더라 이거예요. 그래서 다행히 참 진짜 그 시신이 좀 온전한 상태에서 장례를 치렀죠. 장례 치르는 것도 그 장례 치를 그런 입장이 안 되면은 무연고자라 해가지고 시에서 처리해 버린다고 아마 그런, 그렇게 아마 한 것 같더라고요. 그 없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사람이, 아, 네, 일 때문에 진짜 더 이상 못합니다. 사람은, 에, 참 잘 죽어야 되겠, 죽는 것도 잘 죽어야 되는 거예요. 죽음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느냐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살아생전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남한테 좀 잘 되도록 해가지고 사람이 그 사람이 죽었을 때, 아, 그 사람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좋았을 건데, 그리고 저 사람이 살아있었을 때 정말 나한테 잘, 잘해줬다. 이제는 잘 죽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그렇게 생각이 절 정, 들 정도로 남한테 민폐만 끼친 사람이 죽었으면은 그 안 되잖아. 그래서 사람은 잘 죽어야 되겠다. 잘 죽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잘해야 되겠다. 그래서 허경영 신인님의 이제 공약 가운데에 스물여덟 번째가 장애혁명이고 스물아홉 번째가 도덕혁명이에요. 그거는 이제 그 생일날에 생일 축하금 십만 원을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족 사망 시에는 대통령의 이제 조화와 금일봉 천만 원의 위로금을 드린다 그랬는데, 정말 그게 필요하다고. 정말 그, 그 허경영 신인님께서 살아오시면서 장례를 치를 입장이 안 돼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의 입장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천만 원 같으면은 그래도 뭐 기본 장례는 치를 수가 있잖아요. 그 장례비 때문에 형제간에도 싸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, 그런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 그 허경영 신인님께서 서른세 가지 공약 가운데에 가족 사망 시에 장례비 대통령의 조화와 천만 원을 바로 지급할 수 있게 된, 지급한다는 거. 진짜 그거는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제 우리나라는 바야흐로 국운 상승기에 들었, 옛날부터 들었었지만은 이제 북극 항로가 뚫리면서 명실공히 원래 우리나라가 대조선이었다고, 대조선으로서 전 세계 모든 나라를 다스렸단 말이에요. 이것을 바로 알아야 돼요. 음. 그래서 원시 반본해가지고 다시 우리나라가 세계를 통일할 수 있는, 세계의 어떤 국이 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가는데, 그 중심에 허경영 신님 계신데, 이제 정말 다 됐다는 것이 이제, 어, 비록 지금 현재는 영의 몸이 되어 있지만은, 어, 그건 아직 뭐 이제 재판하고 있는 과정이니까 사필귀정으로 해서 반드시, 음, 이 허경영 신임의 그 위대성을 전 세계 모든 인류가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. 어, 그리고 이번에 그 뭐 고소 고발한 뭐 하는 사람 이런 모든 것도 무혐의를 받아가지고 곧 나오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서 이 세, 이 대한민국의 이 어려운 점 말이야, 이 독거 노인이 많고 혼자 살면서 가족과의 인연을 모두가 끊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모든 것이 허경영 신임님의 서른세 가지 공약이 이루어지면은 싹 한꺼번에 다 해결된다고요. 참 진짜 아, 새벽에 이제 해가 동트, 동뜨기 직전에 가장 어둡다고 하는데 지금이 딱 그 순간인 것 같아요. 이 한 마지막 고비 한번 넘기고 나면은 허경영 신인님께서 이제 뭐 무혐의나 뭐 가깝다. 그래서 어렵지만은 우리가 이 고비를 한 번 더 넘겨보려고 이렇게 합니다. 오늘은 어제 고양이 출근하면서 고양이 죽은 거 보고 또 뭐 사람이 생명체는 고양이만 있는 게 아니고 사람도 생명체니까 사람의 죽음도 생각하면서 또 허경영 신인님의 스물아홉 번째 예, 그것도 생각하면서 신인님의 허경영 신인님의 그 공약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 더 이상 말을 못하겠네. 그만하겠습니다. 허경영.